5분 영어성소 시간입니다. 주요 성구를 다양한 영어의 버전 으로 비교 해설해드립니다. 복있는 사람의 삶이 어떨까요 신명기 33장 29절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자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 이누구냐그런 너를 돕는 방패시 오 너의 영광에 칼이시로다 내 대적 이 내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킹겜스 버전을 볼까요 Happy are thou Happy are you Joe. 너는 행복하다 오 이스라엘 이스라엘 너는 어, 행복하다 Who is like unto thee thee는 y o u 어, 너와 같은 백성이 누구냐 O oh, people saved by the Lord 여호와 you 이하여 구원을 받은 백성 너와 같은 백성이 누구냐? 그 들어오던 road, 로드냐면 The Shield of Thy Help, 너를 너의 돕는 방패. 그리고 그 여호와는 The Sword of Thy Excellence, 영광의 그 각하 황제의 카린 그 여호와에 의하여 구원을 받은 그 백성은 너와 같은 그 백성이 누구냐? 그리고 엔다운 에넘스 니적은 셸비 파운드 라이어스 언투디 니 앞에서는 거짓말쟁이로 발견될 것이다. 별가이다 이 말이죠. 엔다운 셔츠 그리고 너는 어, 뭐뭐 할 것이 셸이의 고조 그리고 이스라엘 너는 셸다 주네 더폰 바치 빨벌 것이다. 그들의 높은 곳을 짓밟을 것이다. NIV Blessed are you. 너는 행복하다. 이스라엘 너는 행복하다. Who is like you? 너와 같은 자가 누구냐? A people saved by the Lord. 여호와 이하의 구원을 받은 백성은 너와 같은 자가 누가 있느냐? He is your shield. 그분은 너의 방패고 또 and help 도와주는 분이고 너의 glorious sword 영광의 칼이다. Your enemies will cower, 움츠릴 것이다. 너의 백성들은 before you, 니네 앞에서 움츠려들 것이다. 위축될 것이다. And, 그리고, you'll tread on their height. 그리고, 그들의 그 높은 곳을 너는 짓밟을 것이다. 12. The road has rescued you. 여하께서 너를 구출하셨다. 그리고 기분 you more blessing than any other nation. 다른 어떤 민족보다도 더 많은 축복을 너에게 주셨다. He protects you like a shield. 그분은 방패처럼 너를 보호하신다. 그리고 end. 그분은 너의 majestic sword. 위험의 칼이시다. Your enemies will bow in fear. 너의 그 적들은 두려움 속에서 고개를 숙일 것이다. And you will tremble on t h e i r back. 그리고 너는 그들의 등을 밟을 것이다. y r b Israel, you are blessed. Israel is your n o n o o the nation is like you. 다른 어떤 민족도 너와 같은 민족은 없다. t h o d s a v e r e a u s a v e d You 여호와께서 너를 구원하셨고 h e is l i k e a s t r o n g s h i e l d p r o t e c t i n g y o u 그분은 너를 보호하고, 보호하는 그 강한 방패와 같다. He is like a powerful sword. 그 분은 능력 있는 칼과 같다. Your enemies will be afraid of you. 너의 그 적들은 너를 두려워할 것이다. And you will put your foot. 너는 그 너의 발을 on their back. 그들의 그 등을, 등에다가 니네 발을 둘 것이다. Evie, Israelite. 이스라엘 e l how happy you are. 너는 참으로 행복하다. There is no other n a t i o n like you. 다른 어떤 민족, 너와 같은 다른 어떤 민족이 없다. The Lord himself, 여 o u a 그분 자신이 has rescued you. 너를 구출하셨다. He is the one, 그분은, who keeps you safe. 너를 안전하게 지켜주시는 분이다. 모처럼 like a soldier's shield. 그, 용사의 방패처럼 너를 안전하게 지켜 주시는 분이다. He shall i k e a sword that you use to win against your enemies. 그분은 칼과 같아. 어떤 칼이냐? 네가 사용하는 칼이다. 뭐 하는데? 승리를 위해서. 너의 적에 대하여 승리를 위해서 사용하는 칼과 같아. Your enemies will fall down. 네 적들은 쓰러질 것이다. 두려워서 쓰러질 것이다. With fear in front of you. 네 앞에서 두려워서 쓰러질 것이다. 여호일 워크, 너는 걸을 것이다. All over them, 그들 위를 걸을 것이다. 낙스 브래드, 축복을 받은 이스라엘, 너는 행복하다. A people like, no, other. 다른 어떤 어, 것과도 다른 백성이다. Find in the l o r 여호와, 여호와 안에서 발견된다. 다이 틀리면 너희 구속의 여호안에서 너는 발견된다. 그또 여호는 또일드 데프를 너를 지키는 그 방패인 여호 안에서 발견된다. 또 어떤 또 소르 데 윈스티 너에게 명성을 가져다 주는 그 칼이신 여호 안에서 너는 발견된다. 다 에르미스 쉘 보스웰 포스웰그 너의 그 적들은 어 그들의 그 앤머치, 적대감을 그만둘 것이다. 그리고 다우셀, 트레드, 티어프라이드, 그들의 자존심, 자존심을 짓밟을 것이다. In the dust, 진흙 속으로 그들의 자존심을 짓밟을 것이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